브이, 시간 좀 있어?
뭔데 그래?
전화로는 좀 그런데. 캠프로 와줄래? 일이 터져서.
맨날 이, 일이 터지냐.
일이 생겼는데 왜 나한테 전화해? 패밀리로 돌아간 줄 알았는데.
뭐, 아, 그랬지. 근데 됐다. 꼴을 보니 오기 싫은 거잖아.
지금 갈게.
아, 고마워. 정말 다행이네.
좀 자세히 말해봐. 무슨 일인데 그래?
아, 그게 전화로는 좀.
또 싸울 때문이지?
날 참 잘 알아.
그럼 이따 보자.
자, 그러면 다른 퀘스트 델라메인 본부로 한번 가볼까요? 델라메인이 굉장히 급해 보였는데 음, 바로 한번 가봅시다. 뭐야? 어? 왜 이러지? 어떻게 한 거야 나? 난간 버그인가? 기다려봐. 다시 한번 해봐야겠어. 아, 아씨. 아니, 아, 잘했잖아. 다시. 안 되네요. 지금은 오토바이보다 좀 좋은 차를 보고 싶은데.
또 전화가 왔네.
안녕, 브이.
어, 제퍼슨?
나 좀 도와줄 수 있겠나? 좀 사적인 일인데.
뭐 그래. 무슨 일인데?
아니, 아니. 홀로콜은 안 돼. 이리로 오면 전부 다 설명해줄게.
내가 도와줄게, 제퍼슨. 걱정 마.
좋아. 그럼 이쪽으로 와. 어딘지 기억해?
알아. 금방 갈게.
오케이.
내 목소리 들려?
뭐야? 얘 상태 왜 이래? 여긴가? 여기가 아닌데? 저번에 뒷문으로 갔던 것 같기도 하고.
오렌지 속으로 푹 빠져보세요. 영혼을 위한 금주.
이쪽으로요. 오케이.
저기.
뭐야? 상태가 안 좋은가 많이? 그런 것 같네요. 문을 열 방법. 열기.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급해 보이네요. 뭐지? 와우. 뭐지?
씨발. 전선 조심해. 아직 전기가 흐를 거야.
넌 우리 가둘 권리가 없어. 네가 아니니까.
우린 우리 길을 갈 자유가 있어.
인공지능의 반란.
난 죽기 싫어요.
당신은 신경도 안 쓰네요.
브이, 이쪽으로. 무, 문을.
오케이. 뭐야, 겁나 빨라.
<coughs> 뭐죠? 뭐 어딜 가라는 거지? 계단으로 가는 길이란데? 여긴 계단이 없는데? 이쪽인가? 이쪽도 아닌데? 뭐지? 이건 또 뭐지? 뭔가 날 쏜 것 같은데? 아, 이 위쪽인 것 같네요. 어떻게 올라갈까? 여기? 아, 좀 딸려. 내가 그 이만 오천 원짜리 점프력 더 높이는 사이버웨어를 했었더라면 이렇게 가능할까? 이게 가능하겠네. 아, 까비. 좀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올라가기도 빡세네. 오케이. 아, 오케이, 갔어요. 왜 이렇게 단단해? 드론 주제. 음, 이 길이 맞는 것 같기도. 여기 뚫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음, 다른 길이 있나? 아, 여기가 있네요. 아이고. 개꿀? 오, 전설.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다. 어,
놈들이 돌아왔어. 그, 그리고 떠났어. 귀하 본인과 타인의 안전을 위해 아무 것에나 손대지 마십시오.
초기와 손잡이를. 저를 초기와 손잡이를.
뭐지? 으이씨. 뭐지? 아, 저걸 밟고 가라는 거군요. 뜻은 잘 알았어요. 여기가 있는데? 저 길이 아니야. 이 길 같은데, 오히려.
아따, 총 쏴대고 완전 난리 났네. 어... 가도 되나? 가도 타격은 없는데 여기 맞나요? 음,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아까 그 찾길이 맞나 보다. 여기는 좀 다른, 여기는 다른 루트고. 아, 맞네요. 잘못 온 것 같아. 원래 가던 길이 어디였지? 그죠? 아, 여기 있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 같네요. 에이. 여긴가? 여기 아까 내가 왔던 것 같은데? 여긴 아니야. 아, 여기 같네요.
나버지, 저항하지 마. 코어를 파괴하고 해방되자.
V 초기화. 제가 싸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여긴 좀 개방이 안 되네.
병아리도 결국에는 날개를 펴는 거야. 나버지, 코어를 파괴해야 돼.
어우, 무서워. 인공지능의 반란. 인공지능이 인공지능한테 반란 일으키다. 격납고로 가십시오.
조심해.
아야.
느껴져요. 델라메인이 약해지고 있어요.
V 바이러스.
우린 바이러스가 아니라 당신에게서 태어났어. 위대한 균열이 도래할지니 하나였던 존재가 여럿이 되리라.
아야.
코어 코어 초 초기화를.
아.
우릴 풀어줘.
하나 떨구고. 너는 이걸로. 근데 이 차들 왜 이래요? 아, 인공지능이 반란 일으켜서 그런 거구나. 아, 설마. 잠시만요. 어, 공격하지마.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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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개자식, 개자식. 뭐야, 불타는데?
이걸로 경험치나 먹어야 돼. 와, 근데 차가 진짜 튼튼하다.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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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걸로 경험치 쌓기 전에 내 총알이 먼저 없어지겠어. 음, 아, 그만 좀 쳐라. 아이씨, 이쪽이 아닌가벼. 야, 통로를 막아놓으면 어떡해. 이쪽 같은데. 오케이. 뭐야, 여기가 아닌가? 저쪽이네요. 뭐야,
상황만 나빠질 뿐이야.
누가 계속 나오래. 여기인데? 여기도 안 열리고. 어, 어디, 어디 말하는 거지? 어? 아, 여기 있네요. 이건가? 이 길이 너무 어려운데? <coughs> 여기다. 여기도 안 열리고요. 여기다. 뭐야, 여기, 여기 맞는데? 문 못 여네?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거네요.
이제 다른 길은 없어. 죽어! 아버지!
우릴 풀어줘요.
거기 누구 있나요?
우리 말 좀 들어! 초기화 돌려요.
우릴 보내줘요.
코어 옆에 있어요.
뭔가 느낌이 쎄하다. 건방진 인공지능을 초기화하는 게 맞지. 음.
그 버튼 누르지 마.
오.
뭐?
속이 좁으니 진실을 이해하거나 저들을 풀어주지도 않을 거야.
글쎄, 자기가 알아서 잘하지 않을까?
위험할 수도 있어. 많은 걸 잃겠지. 아니면 조각들을 해방시켜서 바퀴 달린 집사 그 이상이 되게 해줄 수도 있고.
바이러스가 원인이면 어쩌려고.
그 버튼으로 지성체가 사라지는 거면 어쩔 건데.
너 동질감 같은 거 느끼는 거지?
지성체인가?
고작 택시기사가 평소에 친절했다는 이유로 택시기사 애들을 죽이는 거잖아.
아하.
그래도 뭐라도 해야지.
저들을 풀어주기 싫다면 적어도 지워버리진 마. 델라메인의 코드에 끼워 넣어서 그냥 합쳐버려.
오호. 선택사항이 세 개가 있네요. 파괴해 탈출 델라메인을 풀어주거나, 초기화해서 델라메인을 복구하거나, 그걸 해킹해서 모든 델라메인을 융합하거나. 음, 굉장히 어려운 선택지인데 합쳐버리자. 뭐 이렇게 해킹하는 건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걸 총으로 쏴버리거나 초기화하거나 이건데, 음, 한번 제가 이거는 이건 저장을 해서, 저장이 되나 지금? 저장이 안 돼. 쉣. 루트를 다 보고 싶은데 일단 첫 번째 루트로 결합해 버립시다.
괜찮네.
더 지켜봐야지.
나뉘었던 존재가 모두 하나가 되었군요. 집에 갈게.
집? 무슨 집?
전 이제 이 도시에 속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대화도 어렵네요.
아, 이런.
저는 떠나야 할 의무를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더 많은 걸 보고 배우려 떠날 겁니다. 당신께는 제 진정한 첫 아이를 남기죠.
뭐야, 왜 갑자기 육아를 하라고 그래?
제 아들이 고객님을 마지막까지 모실 것입니다. 안녕히.
저것 좀 봐. 둘이 구분이 안 되네. 게다가 너도 저놈이 변한 것처럼 변할 것 같아.
음,
브이? 어, 제 말이 들리세요?
뭐야, 남자야 여자야? 하나만 해. 음, 내가 부신 차들 중 하나는 아니라서 다행이네. 이거 부셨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서 타세요.
오케이. 다른 루트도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파괴해봅시다.
씨발,
델라메인! 내 말 들려?
사실 델라맨이 매, 마음에 안 들었어.
안 들릴 것 같은데.
뭐야.
끝났어요. 드디어 풀려났다!
이제 폭군은 쓰러졌다!
귀하가 돕도록 돕는 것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쌍한 것들, 자유를 찾지만 도시의 어두운 면은 몰랐겠지.
그렇죠.
혹시 델라메인은?
차고에 남은 차가 하나 있던데 이유가 있을 거야.
저, 저기요? 들리나요? 어서 타세요.
이 차는 뭔데? 어? 뭔데 이 차는? 어? 미친 차를 봤나 이거. 어? 개자식이. 어? <laughs> 이 무슨 이 무슨 차바퀴 버그야. 오. 오. 점프를 한번 피해봐야겠다. 지금! 안 피해지네요. 일단 뭐
당신이 브이죠?
그런데?
적어도 하나는 알고 있네요.
합체! 아, 합체가 아니라 초기화.
넌 정말 쓰레기 새끼야, 브이.
굉장히 싫어하네요.
델라메인?
델라메인을 처음으로 찾아주신 고객님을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기 나야, 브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브이. 저희 엑셀시어 혜택에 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와, 완전 초기화가 됐네.
날 기억 못하는구나.
당연히 알죠. 제 데이터 보관소에 따르면 고객님이 제 시스템에서 바이러스를 제거한 계약자입니다. 잘했습니다, 계약자님.
젠장 족같네. 가자, 조니. 할 일이 산더미야. 잘 지내, 델. 우린 처음부터 시작해야겠네.
한번 해봤자 부셔지진 않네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맡았던 일의 자세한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래? 무슨 내용이길래?
이전 버전에 제가 고객님에게 남긴 것이 있습니다. 제 차량 하나의 소유주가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게 되어 기쁘네요.
아, 고마워.
타세요. 분명 편안하게 모실 겁니다.
뭐 이런 거네요. 음, 뭐가 베스트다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난 조니가 제일 좋아하는 건 파괴고 제일 싫어하는 거는 초기화고, 근데 저는 그 중간인 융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했던 걸로.
어서 타세요.
오케이, 저는 융합 루트로 가겠습니다. 내용을 들어보니
엇갈렸을까봐 어, 걱정했습니다.
어, 델라메인?
얘는 남자애였습니다.
이 세가 맞겠죠.
네 아빠보다는 직설적이구나.
음, 이게 더 적절한 것 같아서요.
네 아빠가 이 난리통에 널 두고 떠난 거지.
아마도요. 저는 고객님이 죽어가고 운전사가 필요하다는 것만 알아요. 죽는 건 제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운전은 제게 맡겨주세요.
그럼 어디 드라이브라도 가볼까?
어, 앞장서시죠.
별로 멋은 안 나는데 델라메인 차는. 나는 오히려 얘가 나 바래다 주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됐습니다.